네, 짧은 기도문을 함께 읽으며 합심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횃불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반년, 이제 벌써 반년이 지났죠. 반년을 점검하게 하옵소서입니다. 점검이 굉장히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데요. 점검이 있어야 반성을 할 수 있고, 반성을 해야 고칠 수 있고, 고쳐야 앞으로 나아가며 발전할 수 있습니다. 반년을 점검하게 하옵소서. 화면에 보여지는 기도문을 함께 읽으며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시편 79편 13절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세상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경배의 찬양을 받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도 한 해의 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연초에 다짐했던 마음을 돌아보며 점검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갈급함이 남아있는지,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께로 있는지 성령님께서 심령을 주장하여 주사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주님 안에 함께하는 모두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통령과 장관들, 국회의원과 판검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징벌받을 일을 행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사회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위기의 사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성도들이 먼저 영적으로 각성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교회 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 학교가 계획하고 준비하는 여름 행사가 은혜의 향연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모든 성도가 기도로 동역하게 하시고 행사를 준비하는 손길들 위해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모든 행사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게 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감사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